연애의 맛 대시 김정훈의 솔직함과 러블리한 김진아 편. 훈남, 전직 아이돌, 현재 배우 겸 가수 활동, 서울대 치대생, 엄친아 운의 김정훈은 왜 지금까지 혼자일까 하는 오지랖과 궁금증에 보기 시작했다. 유튜브에 추천 동영상으로 떠서 TV조선은 믿고 거르려고 했는데 방송인데도 가식 없이 행동하는 모습들에 끌려 정주행을 하고 말았다. 김정훈이 연알못인 건 알겠는데 저렇게까지 연애개발이 되지 않았나 싶었다. 사실 바람둥이가 아닌 이상 잘생기긴 애들이 연애를 잘 하기란 쉽지 않다. 가만히 있어도 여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으니? 거기다 뇌생남, 엄친아 다 가졌으니? 김정훈이 과거에 정말 가슴 아픈 연애 경험 혹은 그로 인한 후회가 있었더라면 스스로 고치려고 노력을 했을 텐데 그런 연애 경험은 없어 보였다. 그냥 시간이 지나고 친구들을 봤더니 다 어른이 되었는데 자기만 혼자 어린이로 남아있는 기분이었고 예전에 만난 여자들과의 실패한 연애 경험만 남아있는 것 같았다. 그래서 김진아와의 첫 데이트부터 서툴기 그지없었는데 나이 차이도 많이 나서 좀 내려놓은 느낌이었다. 아, 그건 단체 미팅이고 이건 한때 일이라 비교 불가한 것 같다. 둘 다 러블리한데 김진아는 솔직함으로 뭔가 상대의 마음을 치고 들어가는 매력이 있다. 아, 정말 사람들의 매력과 개성은 다 다른 것 같다.
다들 그 자체로 너무나 멋있는 것. 다시 주제로 돌아오면 김정훈은 연예인으로서 알려진 이미지가 있지만 이면에는 집에서 게임을 즐기고 연애에 서툴고 자기 고집이 센 사람이었다. 워낙 기대를 많이 하게 되는 이미지가 있어서 겉모습만 보고 다가갔다가 다른 모습을 보고 실망한 여자들도 있었을 것 같다. 김정훈은 그냥 동네 공부 잘하는데 조금 잘생긴 평범한 동네 오빠였다. 내가 이 프로에서 좋았던 것은 김정훈의 솔직한 이야기였다. 사실 나는 내가 중요했어. 나만 생각했어 그런 모습이었다. 모든 연애에 있어서 중요한 건 솔직히 나 자신 아닌가? 남 탓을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생각을 소신발언한 게 참 좋았다. 취중진담이었을 수 있지만 나만 생각하고 사는 게 뭐 어떤가? 나쁜 남자라고 말할 수도 있다. 근데 범죄를 저지르거나 정말 악질인 사람을 제외하고 삶의 중심에 나를 두는 것이 나쁜 일일까? 그런데 냉랭하고 무뚝뚝한 김정훈을 상대를 배려하게끔 만든 사람이 김진아였다. 김정훈이 김진아에게 조개구이 잘라줄 때 보던 나도 놀랐었다. 이렇게 빨리 저 사람을 변하게 하다니 히읗. 나중에는 김진아를 위해 노래를 불러주었는데 한 사람을 위해 노래 부르는 것은 처음이라고 말했다. 술김이라고 해도 훈훈하다.
그리고 자꾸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말 너 귀엽다, 훈훈해. 김정훈을 바꾼 김진아가 연애고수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밝음과 순수함으로 무장한 멘탈이 강한 사람이다. 주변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지만 김진아 역시 자기 삶의 중심에 자신을 두는 건강한 사람이라는 것. PS- 누가 더 좋고 나쁘고를 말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일반인들의 예능에 나오는 게 너무 좋아요. 연애의 맛 김진아 김정훈, 학력 플러스 사인 얼굴 등 넘사벽 스펙끼리 만났다. 연애의 맛 김진아 김정훈 커플에 대한 여론 관심이 뜨겁다. 항공사 아나운서인 김진아는 TV조선 리얼 연애 예능 프로그램 연애의 맛에서 김정훈의 소개팅녀로 등장해 커플로 호흡을 맞추고 있다. 김진아는 김정훈 못지않은 스펙의 소유자다. 그는 연세대학교를 졸업한 후 인천공항에서 아나운서로 근무 중이다. 김정훈 역시 연예계 대표적인 엄친아다. 그는 1998년도 수능에 응시해 400점 만점에 380점대라는 높은 점수로 서울대학교 제2예과에 입학했다. 하지만 데뷔 이후 학업과 가수 활동을 병행하던 중 어려움을 겪어 2003년 자퇴했다. 특히 김정훈은 방송 도중 김진아와의 결혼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다. 그는 김진아가 아직 너무 어리다. 직장에 들어간 지 1년밖에 안 된 새내기다. 아직 결혼을 생각하기에는 이른 시기다 라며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면서 김진아에 대한 칭찬을 늘어놨다. 그는 김진아가 똑똑한데 특이하다며 방송을 보고 내가 저랬다고 놀랐다며 김진아와 만난 후 변한 자신의 모습에 놀라움을 드러냈다. 연애의 맛은 매주 목요일 오후 11시 방송된다.